이번 시간에는 first order, second order, transient, circuit analysis 이걸 하는 거예요. 자, 뭐가 그러면 여기서 이제 order라는 거 있잖아요. 1차, 2차, 우리나라 말로 1차, 2차 과도 회로 분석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1차가 뭐 2차 뭔가 이렇게 되고 우리가 이제 보면 time domain에서 우리 이제 여기 뭐라 했죠 우리가? 저항이라는 거야. 인덕터라고 해요. 예, 전압을 상당히 여기 흐르는 전류. 응? 이것을 우리가 저항과 뭐 인덕터하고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된 상태에서 RL series circuit에 대한 전압과 전류에 대한 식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것을 갖다가 전압과 전류식을 한번 문제 풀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V는 길이 voltage라니 여기 걸린 전압, 전압과 V는 RI 플러스 여기 걸린 전압은 L dt분의 DI. 자, 이게 바로 인덕터예요. 인덕터 저항 직렬 연결된 상태에서 전압과 전류 방정식이다 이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러분 아직 이제 뭐 state variable 변수 뭐 상태 변수에 대한 개념이 조금 희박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제 이것을 갖다가 전류를 갖다가 우리가 변수로 보고 변수를 x라고 생각합시다. 우리 x는 어떻게 돼요? 네. L dt분의 dx 플러스 rx는 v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 입력이야. 상태 변수고. 그러니까 미분한 것을 우리가 dot를 표시할 때 그러면 L x dot 플러스 r x는 v 입력. 뭐 이런 식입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예, 어떤 변수를 미분하는 게 하나 있잖아요. 1차 미분, 1차 미분. 그래서 지금처럼 미분할 때 최고 차수가 1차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first order 1차 미분 방정식으로 구성된 것에 대해서 입력이 들어왔을 때의 어떤 과도란 게 바로 뭐냐면은 뭔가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안정화되기 전에 우리가 이제 그것을 갖다 과도라고 그래요. 이제 예를 들어서 물리적으로 좀 과도를 한번 따져볼까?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이제 웅덩이에 이제 여기 이제 바위 하나를 탁 집어넣었어요. 그때 이 웅덩이에 물의 높이가 이렇게 높이에서 이렇게 했어요. 높이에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게 굉장히 그 뻘, 진흙으로 돼 있다. 진흙으로 돼 있다고 생각합시다. 진흙이는 뭐 이게 뭐 진흙탕으로 돼 있어요. 그럼 이걸 탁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수위가 높아지겠죠? 높아지는데 뭐 이런 식으로 높아지고선 시간이 막 지나면 여기 일정하게 요만큼 높아지겠죠? 이 steady state, 정상 상태라고 그래요. 요까지 막 움직일 때까지를 과도 상태, transient라고 그래요. 자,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게 물이라면 우리가 수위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여기 이제 과도 특성이에요. 과도 특성. 예, first order는 이런 식으로 가요. Second order는 이렇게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또. 어? 그러니까 지금처럼 물리적으로 이거 갖다가 우리가 dynamics라고 해가지고 지금처럼 동특성 갖다가 우리가 확인하는 작업을 여기서 했어요. 1차로 우리가 수학적인 모델링 할 것인지 2차로 할 것인지는 여기서 떡하니 따져보면 돼요. 응? 자, 그럼 이번에는 이게 아니라 예, capacitor인 경우 한번 볼까요? 한번 R, 그 다음에 C, RC, 여기 V, 그 다음에 여기에 I, 이런 거 해볼까요? 그럼 여기서 아까도 그랬지만 예, K 볼 때 V는 뭐예요? R, I 플러스 뭐죠? C분의 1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타우, 아니, T까지. T까지. 그 다음에 여기 뭐 되죠? I, 타우, D 타우. 이게 되는 말이에요. 예. 여기서 어떻게 돼요? 예. 미적분 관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갖다가 한번 미분 한번 될게요. 미분하면, 전체를 미분하면. dt분의 d, v는 r, dt분의 di 플러스 c분의 1의 i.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게 되면 역시도 예, 어떻게 돼? 이 방정식에서 보면은 어떤 상태 변수를 한번 미분하고 끝나죠. 그래서 입력이 없다면, 입력 여기 initial condition 차지에서만 된다면 이거 제로면 되죠. Natural response 나중에 되겠지만 우리가 이제 그 지금처럼 입력이 제로일 때 natural response를 보게 되면 어떤 변수에 미분한 거 하나였단 거예요. 미분이 하나예요. 1차 미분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RL, RC 이런 회로는 first order transient circuit이다. 이게 과도 특성을 하는데 1차 시스템이에요. 자, 뭐 이렇게 1차 시스템인데 이게 만일 경우 막 여기에 뭐가 있대? 다시 inductor가 있어요. 이렇게.
인덕터가 있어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되겠냐? V는 어떻게 했어요? R, I 플러스 C분의 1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T까지의 I 타우 D 타우 플러스 I 어떻게 돼? V는 L DT분의 DI. 한 미분 있고 적분 있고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가 이제 미분을 통일하게 되면 한번 미분하면은 dt분의 dv는 R, 그다음 어떻게 돼? dt분의 di 플러스 c분의 1의 R 플러스 L dt square분의 d square I 이렇게 돼요. 그래서 뭐 initial condition이 제로다. Initial condition 제로가 아니죠. 인풋이 제로다. 인풋이 제로다. 인풋이 없고 initial condition만 있어요. 이게 되면 뭐 이거 없어지죠. 그럼 결국 이것을 보게 되면 I에 대한 2차 미분, A에 대한 2차 미분, I에 대한 미분이 없는 그 상태죠. 최고차수, 미분의 최고차수가 미분의 최고차수가 2차다 이게. 그래서 이거는 2차, second order 회로다 이게. 그래서 RL, RC 이거는 1차, RLC 직렬, 병렬 이런 거지. 이것은 2차. 그래서 1차, 2차 그런 회로에 대한 우리가 steady state transient라고 하는 그러한 특성, response, 응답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여기서 쭉 따져보는 그러한 시간이다 이게 우리가 첫 번째 RL 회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타이틀 보게 되면 간단한 RL 회로다. RL 회로 간단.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입력이 없을 때 initial condition만 갖고 있을 때 우리가 따져보자. 진짜 간단하게. 여기에 인덕터의 양단에 거는 전압이 VL, 그 다음에 resistor의 양단에 거는 VR, 여기 흐르는 전류가 I. 그래서 이 그림에서 I 0, I 0, RL RL 직렬이에요. RL 직렬이에요. 또는 RL 병렬 회로로도 볼 수 있겠네. 이건 사실은 어쨌든 간에 RL 직렬 회로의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 초기치가 I0. 그러면 인덕터 최초에 저장된 에너지, 이게 뭐가 될까? 인덕터 저장된 에너지. 인덕터 저장된 에너지 뭐라 해서 지난번에 했지만 인덕터 저장된 에너지 W L 제로일 때 인덕터 저장된 에너지는 2분의 1의 L I0 제곱.
이 에너지가 저항을 통해 가지고 인덕터 저장된 최초 에너지가 저항을 통해서 쭉 방전되는 그런 메커니즘 갈 거예요. 방전되는 메커니즘. 그 다음에 외부에 입력이 있어 없어요? 예, 독립전압원, 독립전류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이제 들어서 이게 뭐예요? 저쪽 소양강 댐입니다. 소양강댐. 소양강 때문에 이제 비가 오지가 않아. 비 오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 이제 물을 갖다 빼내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저장 에너지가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물을 서서히 빼나가. 빼나가서 뭐, 이거, 빼면서 이거 우리가 이제 뭐 발전, 수력 발전 하든지, 이 뺀 물 가지고 농업용수 사용하든지, 비가 많이 올 때는 이렇게 채워놨던 걸 서서히 빼면서 완전히 고갈될까지 우리가 이제 물을 빼내는 그러한 물리적인 현상과 같이 여기 처음 저장된 에너지가 2분의 1 L I0에서부터 저항을 통해서 계속 방전하면서 열 방전되는 게 저항에 의해서 손실되면서 열 방전되는 그런 메커니즘에 대한 수식적인 모델이다 이게. 자, 그러면 이걸 갖다 우리가 풀기 위해서 T equal 0에서 I0라고 하면은 여기에 T의 voltage를 VR 플러스 VL, VR 플러스 VL 이거는 0이다. 0인데 VR이 얼마냐? VR이 얼마냐? VR 여기 R 곱하기 I 여기 voltage, 여기 voltage가 얼마에? 플러스 L dt분의 DI 이것은 0이다. 한 바퀴 빙 돌았을 키로 voltage. 이게 바로 RL 직렬 회로의 직렬 회로의 키르호프 voltage law를 적용시킨 그러한 수식이다. 그러면 요 식은 어떻게 됐어요? L 나노 어떻게 될까요? dt분의 di 플러스 L분의 R의. 자, 요 수식 갖다가 푸는 건데 단지 initial condition이 뭐예요? I의 initial condition 이게 I0. 요 initial condition을 갖는 1차 미분 방정식을 푸는 것 같다. 1차 미분 방정식. 여러분 공업수학 시간에 쭉 하니 이 문제 풀어서 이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문제 푸는 방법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몇 가지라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줘요. 첫 번째, 변수 분리법으로 하는 방법. 첫 번째 이제 변수 분리법.
그래가지고 문제 풀어봅시다. 여기가 이제 2번식. 네, 여기에 이제 dt를 곱하고 그 다음에 i로 나눠요. 그러면 i로 나누면 i di 플러스 L분의 R에 그 다음에 dt가 딱 곱한단 말이에요. 이것을 뒤 넘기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2번식. 이것다 이제 적분 들어가죠. 적분구간이 I0부터 I까지. I에 대해서 적분하니까 I의 di 마이너스 L분의 R에 그럼 t는 어디서부터냐면 0에서부터 t까지 t, t. Time 그 축에서는 0에서 t까지 거기에 해당되는 전류는 0일 때 I0, t일 때 I까지 이렇게 이제 적분하다가 시도한 거예요. 적분하다가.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 ln i의 구간이 I0부터 I 마이너스 R에 이건 어떻게 돼? T 적분하면 t라는 건 t에서 0에서부터 t까지. 그래서 조금 정보하니까 이걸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이렇게 타우 타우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예, 같은 변수 같은 t를 쓰기가 좀 불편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자, 이걸 다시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예, ln i 마이너스 ln i0 이것은 마이너스 L분의 R에 타우 이렇게 하면 t 빼기 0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이거는 이건 다시 쓰게 되면 어떻게 쓰냐? ln i0부터 i 마이너스 L분의 R에 i. 그러면 이걸 다시 쓰게 되면 it는 얼마야? It는 i0에 e 마이너스 L분의 R에 이게 나오는 결과 나오죠. 답이에요, 다. T가 제로면 어떻게? T가 제로면 I0. T가 무한대 가면 어떻게? T가 무한대 가면 예. 뭐가 됐어요? T가 뭐든 0이죠. 0으로 하죠. IT. 그래서 IT에 대한 우리가 이제 time scale의 profile 갖다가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처음 시작한 게 I가 얼마예요? I0 시작하겠지? 쭉 하나 IT가 이런 그래프를 가질 거예요. Exponential decay하는 function이에요. 그럼 이 식을 이것에 해니까요. 당연히 집어넣으면 성립하겠죠? 미분하면 뭐 어디가 미분하면 마이너스 L분의 R이 튀어나오고 플러스 L분의 R이니까 서로 집어넣으면 cancel되고 맞지? 이 식에. 그래서 다시 대입해도 대입해서 성립해. 대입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었어요. 이게 바로 변수 분리법, 변수 분리법. 두 번째 방법을 갖다 보게 되면, 예. 왜? 예. 부정적분. 부정적분. 예. 아까 저기 뭐야, 식 2가, 예, 2번 썼네. 다시 한번 쓸까요? 식 부정적분. 아까 식 2번이 어떻게 됐어? 아까 di분의 di 마이너스 2 L분의 R 2번식 요거 여기서부터 집어, 여기서부터 집어. 여기서 갖다가 예, 2번식 갖다가 예, 양변을 부정적분해. 이 식을 양변을 부정적분. 부정적분하면 i의 di 플러스 L분의 R에 dt 플러스 k. 적분상수예요, 적분상수. 됐어. 부정적분했어. 여기 이것도 이제 그러면 이제 네, 적분하면 어떻게 돼? ln i 마이너스 L분의 R에 t 플러스 k G. 그 다음에 이제 initial condition 이걸 집어내야지. 이제 부정적분 했을 때 initial condition 집어넣으면 되죠. 집어넣으면 t가 제로일 때 at t equal 제로일 때 t equal 제로 i는 i 제로니 i는 i 제로 하면 그래서 i 제로 이렇게 썼지 아까 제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t equal 제로 i다 i 제로면 이게 ln i 제로 응? T equal 제로면 어떻게 돼? K란 말이야. K가 ln I0. 그럼 어떻게 돼, 이게? 여기다 이제 이거 집어넣어야 되지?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ln I는 마이너스 L분의 R의 T 플러스 K 대신에 어떻게? ln I0. 근데 이 I0, E0 튀어나가면 E0, E0 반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응? 반대로 가면 마이너스 ln I0가 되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되고 그 다음에 예, 다시 합성하면 I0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I는 뭐가 돼? I는 I0에 여기 이제 exponential에 마이너스 L분의 R에 T 나오죠. 두 번째 방법이 지금처럼 부정적분을 가지고 하는 방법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방법을 또 이렇게 지금 이런 것도 또 이제 세 번째 방법이 있어요. 세 번째는 직관적인 방법이었어요. 변수 분리할 수 없는 경우에 사용하는 건데, 예. 이 초기 조건을 만족한 이것이 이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회로 해석에 나오는 이제 미분방정식이 있을 때, 이게 이제 뭔가 변수가 있어. i가 먼저 뭐죠? 뭘 미분한 거와 미분하지 않은 거에다가 뭐 scaling 한 것이 더한 것이 0이다. 그럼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 지수함수를 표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지수함수 표현해서. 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아무튼 지수함수 꼴을 가져야지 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IT의 이제 세 번째 방법. 지금 IT를 뭔지 모르지만 지수함수예요. A에 E에 S, S1T, S1T 이렇게. 그 지수함수 꼴이 지수함수 꼴로 형태를 갖고 있는 것이 요것의 해의 후보자예요, 사실은. 예, 그러면 이제 미분하고 막 뭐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0이 만들려면 exponential function을 가져야 되는데, 자, 어쨌든 이것은 이제 후보자니까 이거 이제 집어넣어 봐야 돼. 집어넣어. 이것이 해라고 우리가 후보 잡았으니까 집어넣어 주면 돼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미분하는 거야. 미분하면 뭐가 되나? A의 S1에 그 다음에 A의 아니지. A는 그냥 그대로 S1이 튀어나온 거 미분하니까 미분 튀어나오고 e의 S1t 플러스 L분의 R에 A의 e의 S1t 지금 이렇게 나오지? 이거 어디다 집어넣으면 그러면 A의 e의 S1t S1 플러스 L분의 R 이렇게 나오나? 이걸 정리하면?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느냐? 이걸 만족하려면 A가 0 또는 S1이 마이너스 무한대 또는 S1이 마이너스 L분의 R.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야 돼. 요거거나 요거거나 요거나 세 가지 중에 하나야 돼. 그럼 뭐 먼저? 이런 경우 A가 제로인 경우란 말이야. 이게 이제 candidate야. 후보자인데 A 제로는 뭐예요? 제로. I가 제로면 제로 더하기 제로는 제로. 이게 trivial solution이라는 당연해라 해가지고 우리는 관심도 없어 사실. 뭐 제로 집어넣으면 다 제로지 뭐. 이것도 마찬가지. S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제로야. 제로 집어넣으면 제로 더하기 제로 더하기 제로. 이거 이것도 trivial solution이에요. 이거 우리는 관심 받게. 바로 우리가 원하니까 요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IT는 어떻게 되냐? IT는 A에 A 어떻게 되냐? A 2에 어떻게 했어요? 마이너스 L분의 RT. 이게 이제 후보자 중에서 가장 적합한 후보자예요. 당선이에요. 이게 이런 형태를 갖는다는 거예요. 이게 여기다 집어도 이제 만족을 해야 돼. 만족하죠. 직접 집어넣어 만족해. Initial condition이 뭐예요? T가 제로일 때 I 제로니까 제로 집어넣으면 I 제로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I 제로 2에 마이너스 L분의 RT. IT가 이게 바로 해다 이게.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 문제를 다 풀어봤어요. 여기까지만 스톱.